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살펴볼 내용은 어, 퀀텀스케이프라는 회사의 이 분기 실적 발표입니다. 이 회사가 고체 배터리 기술로 주목받는 곳인데 이번 발표가 음, 단순 기술 현황 공유를 넘어서 진짜 상업화 가능성, 이걸 보여주는 건지 같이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핵심은 보니까 폭스바겐 그룹의 배터리 자회사죠. 파워코어와의 협력 강화, 그리고 첫 상업적 milestone 달성, 또 생산 전략 변화 이런 것들이던데요. 이게 정말 의미 있는 진전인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 가장 먼저 딱 눈에 띄는 건 역시 파워코어와의 계약 내용 변경인 것 같아요. 기존 계약도 있었는데 여기에 더해서 앞으로 이 년간 특정 기술을 목표를 달성하면 단계적으로 최대 일억 삼천백만 달러를 더 받을 수 있다. 뭐 이런 새로운 구조를 발표했더라고요. 이게 그냥 돈을 더 받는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까요?
네, 그 금액 자체도 물론 크지만 사실 더 중요한 건 이 계약의 어떤 성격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PowerCo 같은 어, 굉장히 큰 자동차 제조사의 배터리 자회사가 단순히 연구개발비를 지원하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요. 실제 상업화 가능성을 딱 염두에 두고 단계별로 검증을 하고 거기에 보상을 연계했다는 점, 이게 중요합니다.
아, 검증과 보상 연계요?
네. 이건 그러니까 퀀텀스케이프의 기술이 뭐랄까 그냥 실험실 수준에 머무는 게 아니라 실제 차량에 적용하기 위한 그 까다로운 기준들 있잖아요. 그걸 통과할 잠재력이 있다고 PowerCo가 판단하기 시작했다. 뭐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는 거죠. 많은 경쟁사들이 아직 넘지 못한 그 산업적 검증이라는 문턱에 어, 한 발 더 다가섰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아하, 그러니까 단순 투자가 아니라 이거 해내면 다음 단계로 가자. 뭐 이런 식의 아주 구체적인 합의라는 말씀이시군요. 그래서 이번에 그 첫 번째 milestone을 달성했다는 소식이 더 중요하게 들리네요. 다음 분기에 천만 달러 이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됐다고 하던데 이게 기술적으로는 정확히 뭘 의미하는 건가요?
네, 정확합니다. 이 첫 milestone 달성이라는 게 퀀텀스케이프의 배터리 셀이 그냥 뭐 작동한다, 이걸 넘어서요. PowerCo가 제시한 어떤 특정 성능, 그리고 안전성, 수명 같은 이런 핵심 기준치들을 실제로 충족했다는 걸 의미합니다. 그러니까 실험실 데이터가 아니라 파트너사가 딱 요구하는 구체적인 상업적 기준을 통과해서 처음으로 수익을 만들어냈다는 거. 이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.
그렇죠. 처음으로 수익이 났다.
네. 기술적인 신뢰도를 높이는 건 당연하고 앞으로 남은 거 더 어려운 milestone들도 아, 이것도 해낼 수 있겠구나 하는 어떤 긍정적인 신호를 시장에 주는 거죠.
그렇군요. 연구 성과가 진짜 돈으로 연결되기 시작했다. 이건 확실히 중요한 변곡점으로 보이네요. 이런 파워코어와의 관계 강화가 생산 계획에도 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. 파일럿 생산 라인에서 큐에스씨 파이브라는 특정 셀 개발에 집중하기로 했다고요. 음, 근데 모든 역량을 여기에 다 쏟아붓는 건 약간 좀 위험 부담이 있지 않을까요? 다른 것도 좀 해야 하지 않나 싶기도 한데.
아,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게 상당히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.
큐에스씨 파이브라는 셀이 바로 그 PowerCo와의 협력 프로젝트에 맞춰서 개발 중인 차세대 고에너지 밀도 셀이거든요. 아마도 목표는 더 높은 에너지 밀도, 그러니까 한 번 충전으로 더 멀리 가는 전기차, 이걸 가능하게 하는 거겠죠.
네, 주행거리.
그렇죠. 현재로서는 뭐 여러 종류의 셀을 조금씩 개발하기보다는 가장 중요한 파트너인 PowerCo가 딱 요구하는 핵심 기술, 이걸 빨리 완성하고 검증받는 데 집중하겠다. 이런 의도로 보입니다. 이 큐에스씨오 셀 개발에 성공하면 실제 전기차 플랫폼에 바로 탑재해서 테스트하는 단계로 아주 신속하게 넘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
아, 속도가 중요하군요.
네. 단기적인 생산 다변화보다는 장기적인 기술 리더십하고 또 핵심 파트너십 강화에 약간 베팅을 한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흥미롭네요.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핵심 파트너와의 어떤 장기적인 성공 가능성, 여기에 집중하는 전략이다. 자, 그럼 오늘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QuantumScape는 이번 발표를 통해서 단순한 알앤디 기업을 넘어서 실제 계약을 이행하고 또 수익 창출 능력을 보여주면서 상업화 문턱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. 이런 인상을 주네요. 특히 PowerCo와의 그 강화된 파트너십하고 첫 milestone 달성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고요.
네, 맞습니다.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상업적 검증 단계로의 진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고체 배터리가 여전히 가야 할 길이 멀긴 합니다만 적어도 QuantumScape는 구체적인 파트너십 그리고 검증 가능한 목표, 이걸 통해서 그 길을 실제로 나아가고 있다는 걸 보여줬어요. 이게 다른 경쟁사들한테는 뭐랄까 상당한 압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또 고체 배터리 분야 전체의 상용화 시기를 좀 앞당기는 그런 촉매제가 될 수도 있겠죠.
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네요. QuantumScape가 이렇게 PowerCo의 검증을 통과하면서 한 발 앞서 나가는 듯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 어, 그렇다면 삼성 에스디아이나 다른 경쟁사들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요? 이 고체 배터리 상용화를 향한 경주의 속도가 우리가 어쩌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빨라지고 있는 걸까요? 이 질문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답을 찾아보시는 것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